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자, 오늘은 여러분들 제가 벤치프레스 100kg로 몇 개가 가능한지 한번 컨텐츠를 해보려고 해요. 제가 정확하게 2년 전에요. 벤치프레스 100kg로 7개가 가능했었습니다. 7개. 근데 제가 최근에 한 1년 전에 갱신했던 게 100kg로 11개를 갱신했었거든요. 오늘은 몇 개가 가능한지 한번 체크를 해보려고 해요. 근데 확실한 건 운동을 하면 늡니다. 확실한 건 늘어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 너무 스트레스 받지 말고 꾸준히 하시면 충분히 많이 늘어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하체도 써야 되니까 일단 적응 한번 할게요. 유튜버 분들 중에 100kg로 몇 개 하신 분이 최대죠? 저는 11개가 최대예요. 최근에 해본 건 11개가 최대. 뽀종형님 20개. 진짜 괴물이다. 근데 뽀종형님은 근데 원래 세요. 네. 뽀종형님은 원래 세요. 원래. 아, 빅마이크, 잠깐만요. 빅마이크님은 죄송하지만 그분은 이제 사람의 범위가 아니기 때문에 평범하신 분들 뭐 사이에 낄 수 없습니다. 죄송한 말씀이지만 이게 좀 빅마이크님하고도 이제 댓글도 남기고 하거든요. 죄송한 말씀이지만 이제 빅마이크님은 다른 사람이 아닌 걸로 판명 났어요. 네. 그분은 이제 사람이 아니에요. 네. 제가 보고 깜짝 놀랐어요. 데드리프트 300kg를 미소를 지으면서 드는 거 보고 그분은 사람이 아니라는 생각을 했어요. 정말 죄송하지만 빅마이크님 그 등 뒤에 여러분들 잘 보시면 전원 껐다 켰다는 스위치가 있을 거예요. 네. 자, 오랜만에 로니 콜먼 형님 한번 부르겠습니다. 아, 왜? 우! 예! 예, 빨리! 후! 아, 나 근데 손에서 땀이 나. 잠깐만. 아, 목장갑 없나? 아, 나 목장갑이 있었으면 좋겠는데? 잠깐만요. 잠깐만, 잠깐만. 진짜 미안해요. 목장갑 한 번만. 엄마! 혹시 집에 목장갑 있어?
조용히 좀 해.
자, 죄송합니다. 여러분들 아이템 좀 살게요. 미끄러질까봐 아이템 좀 차겠습니다. 다른 유튜버 분들 100kg로 몇 개 하는지 인증하실 거면은 그분들은 보호대 차지 마세요. 저만 찰 겁니다. 다른 분들은 다 인자강이니까 다른 분들은 이거, 이거, 이거 다 차지 마세요. 그냥 맨손과 보호대 없이 저만 가능합니다. 자, 시작합니다. 아, 이 목장갑이 아니니까 미끄럽네. 아씨, 그냥 뺄게요. 오케이! 됩니다.
알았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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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오! 우! 우와! 오, 자연스럽게, 자연스럽게. 아, 오케이. 아. 아. 오! 자, 다른 유튜버분들 하시든 말든 상관없는데요. 저는 방금 14개를 했지만 사실은 15개, 6개까지 가능했거든요. 근데 사실 벤치프레스 하다가 갑자기 중간에 데드리프트가 마려운 거예요. 그래서 14개 하다가 내려놓고 데드리프트 조금 했습니다. 자, 여러분들 14개면은 그래도 많이 늘었어요. 원래 벤치프레스 100kg로 11개였는데 14개. 14개 성공했습니다.
Cause I'm super genius. They see the freshman was cool, but now they super seniors.